어머, 어머, 브이로그인가요?
네.
어머, 어른들, 어른들, 어, 네.
찍어도 돼요?
어른들, 어른들, 저 이런 여자입니다. 저 이런 여자예요, 어른들. 보이세요? 저의 진심이?
우치와 우치와도.
어머, 어른들, 어, 어른들, 죄송해요. 어, 낙상될 뻔. 어, 어른들, 어른들.
아, 이 보이세요? 우리 정성이 지금.
여기 여기 보여야 돼.
여기. 가리면 안 돼.
낙타했어요.
이 여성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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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뭐지? 콘텐츠의 노예들. 네, 저고요, 저고요, 갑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와.
다들 콩다리를 모아봅시다. 콩다리, 어, 좋아, 좋아, 좋아.
예.
예.
너 브이로그야?
맞아.
예. 자, 아잉.
어?
통신 에러가 발생했다. <laughs> 돌려, 돌려.
올해 첫 곡.
택시가 안 잡혀서
왜?
혼자 미슈.
왜?
혼자 미슈.
왜? 삼십, 한 시간째 택시 잡고 있다.
음. 끼지 마.
아.
대충 리쿠 사이에 두고 어떻게 해보세요.
아. 거의 줄을 껴요.
와, 이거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와, 이거 티비 나오는 거예요? 우와, 이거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엄마가 티비 나와! 엄마가 티비 나와! 와, 뭐야, 신청할게요. 아름답죠?
예쁘죠?
우리 호시가 만든
로제타. 자,
원단
들러왔어요. 자, 중간만 붙였죠?
그리고 마, 마스크 줄이 줄죠?
중간에만 붙였죠? 마스크니죠? 그 여기 철사 다 나왔죠?
맞죠?
여기요, 하나하나 뜯어보지지 마시라고요.
어, 많은데요?
나의 노인 공격이야 이거. 이거 노인 이지매야.
한 방울씩 떨어뜨렸어. 야, 얘들아, 너네 이 나이 안 될 것 같아.
그래.
죄송한데.
싱얼로 어, 뭐야?
맵다 주르르.
맛을 좀 내, 내가 길어, 내가 짧아지는 거 보여줄게.
얍.
야, 마술이다.
이야, 내가 또 길어지는 거 보여줄게. 하나, 둘, 셋.
야. 와, 진짜 초딩.
행사에 대한 발표는 내일 오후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월 행사도 여러
주르. 개끔 붕다. 실화냐?
어. 재밌다.
와, 실화냐? 눈 왜 이렇게 많이 와? 눈이.
자리 한번 펴볼까?
아기 아기 모자이크 못하게.
블러 제발. 아, 블러 처리 못하 못하게.
어, 그럼 안 하는 거야.
우와, 이거 티비 나오는 거야?
어, 야, 우리
와, 엄마,
우리 그거 문신술, 문신술.
아, 이러면 이제 점점 삐졌다 삐졌다. 아, 우리 너무 못해.
우리 애기. 아무래도 아무래도
이거 양옆에 맞춰서 해주면 안 돼?
내가 아기라고 부를 수가 없어, 차마.
아니,
진짜 아니요. 아니, 요, 여기 말고 온 게 너무 기특해.
기특해요. 착해요.
아니, 아니, 아니. 그게 요, 요 줄이 되나 봐.
앞으로 당기는 거죠?
나 방금 만들었는데.
야, 너 키가 왜 이렇게 크냐?
뭐야, 왜 없어? 뭐야, 뭐야, 왜, 왜 없어?
저게 이거고 이게 이거야. 완전 뒤로 밀렸네. 맞아.
안녕하세요.
겨울 리본 만들었고요. 예, 제가 만들었고요. 이것도 제가 만들었고요.
저는 하나도 안 만들었어요.
아, 좀 더 잘 봐야 돼.
모자를 만들었대요.
직선감각 개구리인데 나. 나도.
모자를 만들었대요.
잠깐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잠깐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잠깐만, 이거 봐. 저 저건 좀 아닌 것 같고. 잠깐만.
모자를 만들었대요.
제가 좀 너무 오른쪽으로. 아니, 언니는 완전 아니야. 해야겠다. 어떻게 나는 이렇게 발전하는 게 없을까? 싫어요. 음침녀.
사.
너 이렇게 하다 남자잖아.
여기 한번 서주라. 여기 한 명 서주고.
이게 왜 터져?
이거 끊길 수도 있잖아.
근데 이렇게 하면
예? 야, 너도 빼. 여기 아니야, 난 투투 입어서 안, 아니 나는 빵
예?
민짱님도 나오실래요?
투투 입어서 안.
제가 짱님인데요. 혹시 민짱님이 전가요?
민짱님. 예.
네, 민짱님이에요.
<laughs> 민짱님.
왜 제가 민짱님인데요? 왜 제가 민짱님인데요? 왜 민짱 아니고 민짱님인데요?
일주일에 사는 안 될 것 같아요.
민짱 삼아 호칭 겹치잖아요.
아니야, 언니
알겠어요.
아, 테이스트가 뭐야? 테이스트가 뭔데?
얘들아, 지금
뚜루뚜 뚜 뚜루뚜 뚜 뚜루.
싫어요?
저 여자, 저 여자. <laughs> 눌러 눌러.
야, 야.
찔러 찔러.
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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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러.
잘 받아주네.
봐봐, 나도 볼래.
뭔데 뭔데?
봐봐. 언니 타.
왜?
아, 오늘 이도마루 초밥 포카 놓고.
이야.
나도 갖고 싶어, 포카.
아, 오늘 이오리쿠의 날이래.
다 끝났는데.
어! 맞아!
<laughs>
이거 브이로그에 들어가도 돼요? 이오리코의 날?
네, 일월 칠일 이오리쿠의 날이에요. <laughs> 이오리쿠의 날이에요.
아, 안 보여요.
이오리쿠의 날이에요. 아, 이, 이렇게 해야지 보이나? 아.
가오 챙긴 여자들. 헐!
저는 안, 특전은 못 들고 왔지만.
어떡해? 미치키 너무 예뻐. 바라바라 되어 있는데?
아, 지금 찍으면 어떡해.
이야! 이야! Good.
아, 이게 웃겨. 아, 개웃겨. 와, 귀엽다. 와, 얼음컵으로 이걸 주셨어요. 대박.
두 개나.
두 개나.
아, 먹는 건 한 사람인데도.
콜라 얘만 먹을 건데. 대선이에요. <laughs> 오늘도 무비나나 끝나고 옴.